중국에서 춘제는 일 년 중 가장 중요한 명절입니다. 이를 위해 공부를 위해 떠났던 사람들이 춘제를 맞아 고향으로 향하고 오랜만에 만난 가족들은 함께 모여 음력 설을 맞이하죠. 이 때문에 춘제를 전후로 중국에서는 운송대란이 빚어지는데요. 대략 그 기간이 사십여일에 달합니다. 이천십팔 년의 춘윈은 이월 일일부터 시작됐습니다. 바쁘게 한 해를 보낸 사람들은 설레는 마음을 안고 귀성길에 오릅니다. 최근 과학 기술과 철도 운송의 융합으로 이 기간 중국인들의 외출은 더욱 편리해졌습니다. 지금 저는 베이징 남역에 나와 있는데요. 저와 함께 중국의 스마트 춘윈을 체험하러 가보시겠습니다. 중국의 열차는 크게 고속열차와 일반 열차로 나눠지며 G, D, C, G, T, K, L, M 등 글자 앞머리로 구분합니다. 그중 G와 D는 고속열차입니다. G는 까오티에로 불리며 평균 시속이 이백오십 킬로미터에서 삼백오십 킬로미터입니다. D는 똥차로 불리며 평균 시속이 이백 킬로미터로 G보다 조금 느립니다. 예전에는 중국인들이 기차표를 구매하려면 기차역 창구에서 줄을 서 구매해야 했습니다. 하지만 지금 중국인들은 집에서 인터넷을 통해 표를 예매하고 좌석을 선택한 후 기차역에서 자동 발권기를 통해 예매한 표를 직접 발권하면 됩니다. 또한 최근 승객들의 편의를 위해서 무인 종합 안내기기와 간이 휴대폰 충전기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특히 무인 종합 안내기기는 음성인식 및 터치스크린 기능으로 많은 사람들에게 편의를 제공하고 있는데요. 어떤 기기인지 알아볼까요?
是有一些功能是这样的：语音问路、问询车票啊，我怎么改签啊？怎么退票啊？我很精确的就能看。爱心服务这块儿，我现在想去母婴普鲁士，它会三秒之后给你提供一条路线，告诉您怎么走，而且是语音提示。
请您从现在位置前往二层母婴哺乳室。
呃，这个极大的方便了旅客。
지금까지 승차권을 예매하고 발권해봤는데요. 지금부터 기차역 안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최근 중국의 많은 기차역들은 안면인식을 통한 승차를 검표 단계에서 운영하고 있습니다. 탑승구로 들어갈 때 승차권과 함께 신분증을 기기에 넣으면 승차권과 신분증이 인식되고요. 그 다음에 고개를 들어 카메라를 바라보면 열차 탑승을 위한 인증이 끝납니다. 그럼 지금부터 기차역 안을 둘러보겠습니다. 중국 고속철 좌석은 일 등석과 이 등석으로 나눠지며 고속철 내에 식당 칸이 있습니다. 여기는 기차 내부에 있는 식당 칸인데요. 기차 승무원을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我们高铁为旅客提供多种选择性的饮品和休闲小食品，还有盒饭套餐，分为多种盒饭套餐，可以为旅客创造更多选择性。
인터넷표 예매, 온라인 음식 주문, 안면인식 입장, 무선 인터넷, 자율적인 좌석 선택 등 다양한 신기술이 만들어낸 스마트 춘윈. 그 편리함과 간편함, 실용성, 고효율로 많은 사람들의 인기를 받고 있으며 사람들에게 더욱 세련되고 참신하고 감각적인 외출을 가져다 줬다는 평입니다. 춘윈에는 진한 향수와 함께 집으로 향하는 기쁨이 배어 있습니다. 빠르게 내달리는 쾌속열차와 사람들로 붐비는 귀성길, 스마트 춘윈으로 사람들의 귀성길은 더욱 쾌적해지고 발걸음은 더욱 가벼워졌습니다. 또한 신년의 종소리는 사람들의 마음을 더욱 설레게 만듭니다.